네, 제가 이번에 <clears throat> 디지털 라이팅 기말 과제로 만든 것에 대한 주제는 이제 닥터후라는 드라마인데요. 이제 닥터후라는 드라마는 영국에서 굉장히 오래됐고 또 기네스북에 올라갈 만큼 굉장히 오래된 드라마예요. SF 드라마입니다. 그래서 되게 오래전에 방영을 했다가 이제 2005년부터 중단했다 다시 2005년부터 다시 방영을 시작했고요. 요 위에 3명을 제외한 나머지 아래는 이제 과거의 닥터고 이제 위에는 3명은 현재 2005년부터 활동한 닥터의 모습입니다. 이 닥터는 사실 갈레프라이아라는 행성에서 온 외계인이고요. 지금 현재 나이로는 1200살입니다. 심장은 2개고요. 하나 없어진다고 하면 그렇게 크게 좀 힘들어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어떻게 한 사람인데 이렇게 여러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냐. 옷도 입고 있는 것도 다르죠. 이제 이거는 보면 이렇게 여러 사람의 모습인데, 네, 예를 들면 지금 뭐 이렇게 빡빡인데 이렇게 지금 잘생겼고 막 보타이를 메고 있는 촌스러운 남자가 되기도 하고 막 이랬죠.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닥터가 아무래도 이제 여러 군데를 여행을 하다 보니까 가끔 이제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을 맞게 되고 그럼 이제 죽음에 거의 직면하게 될 때가 있는데 이제 진짜 죽는 게 아니라 이제 재생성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죽음을 속이고 새로운 닥터로 생성하게 됩니다. 보통 재생성을 걸칠 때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얼굴과 몸에 빛이 나면서 빡 빛이 나면서 이제 막 이 닥터에서 이 닥터로 변하거나 이 닥터에서 이 닥터로 변하거나 이 닥터에서 이 닥터로 변하기도 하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 닥터인데 그럼 이 전에 모든 닥터의 모습을 기억을 하느냐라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전부 기억을 합니다. 뭐 이 닥터일 땐 내가 어땠고 이 닥터일 땐 내가 어땠고 다만 성격과 이제 패션 감각 이런 게 달라지는 거지 자기의 과거 모습을 잊어먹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닥터의 특성상 원래 혼자 다니는데 이제 companion이라서 동료들이 또 같이 다녀요. New 시즌 기준으로 봤을 때 처음 등장하는 companion이 이제 로즈 타일러입니다. 이 로즈 타일러는 사실 시즌을 굉장히 오래 이끈 companion이고 처음에 이제 이 닥터와 시작을 했다. 이 닥터와 끝이 나는데 이 닥터와 사랑을 하게 되는 그런 캐릭터로 나오죠. 다음에 이제 마사 존스인데요. 마사 존스는 이제 로즈 타일러가 이제 닥터와 이별하고 난 직후에 만난 companion이기 때문에 좀 짝사랑? 이 마사 존스가 혼자 짝사랑을 좋아하는 그런 좀 이야기로 끝나서 좀 슬픈 것 같아요.
보는 내내 좀 안타깝기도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다음 companion이 도나 노블입니다. 도나 노블은 사실 굉장히 좀 노처녀로 나오고 이제 나이 많은 여자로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제 되게 거침없고 막 닥터와 죽이 잘 맞고 잘 놀고 좀 이런 캐릭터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도나 노블을 끝으로 이제 이 닥터에서 이 닥터를 변신하는데요. 그럼 이제 companion에서 좀 경향도 바뀌는 게, 네, 커플이 등장합니다. 원래 이 둘은 이제 로리 윌리엄스고요. 에이미 폰드입니다. 둘은 사실 처음에 커플로 등장을 하는데요. 시즌 내내 이제 결혼도 하게 되고 애도 낳으면서 막 계속 이렇게 가정 쪽으로 좀 변하는 companion들인데 이 둘이 낳은 아이가 닥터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최근 시즌에 활동을 하고 있는 클라라고요. 사실 저는 클라라에 대한 별로 이렇게 애정이 없기 때문에 companion 치고 너무 이쁜 것 같아서 별로 호감이 안 가요. 아무튼 클라라도 좀 연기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 두 사람의 아이이고 닥터의 연인인, 네, 빈자리가 있죠. 리버송 교수입니다. 이제 외국에서는 닥터 리버송이라고 하고요. 이제 외계의 조종을 받아서 이제 닥터를 암살하려는 그런 사람으로 키워지는데 결국엔 뭐 잘못을 깨닫고 둘이 잘 결혼해요. 좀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캐릭터가 되게 막 익살스럽기도 하고 되게 좀 강한 여성? 이런 느낌이 들어서 이번에 타디스를 만들 때 아, companion을 누구로 설정을 할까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좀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이제 리버송 교수가 선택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닥터가 이제 시공간과 이제 막 행성과 막 역사를 드나들다 보니까 막 또 그런 에피소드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여러 몇 명이 나오는데 역사적 인물이 첫 번째가 이제 네, 해바라기 보면 아시겠죠? 반고흐입니다. 반고흐는 되게 불운하게 살았죠. 그래서 이제 막 또 닥터랑 이제 막 외계인을 처치하다가 나중에 이제 자기 전시품이 전시돼 있는 현세로 오게 돼요. 타임머신을 타고. 그래서 이제 코디네이터, 박물관 코디네이터에게 이제 자기 작품에 대한 평가를 듣고 되게 감동을 하면서 가는데 결국 역사의 흐름은 무시할 수 없는 것인지 자살을 합니다. 엔딩과 똑같죠. 원래 반고흐 삶의 엔딩과 같이요. 좀 슬펐는데 되게 평화로웠던 장면이 많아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윈스턴 처칠입니다. 세계 2차 대전에 나오고요. 닥터의 운송수단이나 무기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을 갖고 있고 그걸 뺏으려고 했지만 좀 실패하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이제 아가사 크리스티나 셰익스피어, 뭐 찰스 디킨스 같은 인물들도 몇몇 나오고요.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닥터가 이제 막 역사도 드날들고 행성도 드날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적들이 많아요. 처음에 이제 얘네들은 이제 사이버맨인데요. 원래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제 불필요한 감정을 없앤다 싶고 이제 뇌의 일부분을 개조를 하고 이제 이렇게 철갑옷에 좀 차가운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종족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을 개조를 하면서 자기 종족을 번식시켜 나갑니다. 맨날 delete 하면서 이제 감정을 없애라는 삭제의 의미를 맨날 말하고 다니고요. 얘네가 굉장히 좀 강력한 종족인데 되게 딱딱해 보이는 쇠로 돼 있지만 사실 안에는 이제 오징어 외계인이 들어가 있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지켜보는 것, 이 부분은 이제 레이저빔, 이 부분은 이제 접촉하는 부분인데 굉장히 강해요. 닥터랑 되게 오랫동안 시즌 동안 굉장히 많이 다투는 걸로 나오는데 항상 지더라고요. 뭐 권성징악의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는 천사인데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눈을 가리고 있다가 사람이 눈을 깜빡이거나 고개를 돌린다거나 하면 이렇게 웃는 얼굴이 되면서 이제 그 사람을 딱 만지거든요. 근데 만지면 이제 그 사람의 시간 에너지 뺏어먹고 그 사람은 되게 먼 과거로 보내버려요. 다시는 돌아올 수도 없게. 심지어 닥터도 좀 못 돌아오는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도서관에 갇히게 된 유령들이 만들어낸 존재인데요. 막 사람들 몸에 막 그림자를 타고 이동해서 되게 사람들 몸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갉아먹고 계속 그거를 추구하는 그런 외계인이고요. 이제 이 여자가 아까 말했듯이 그 리버송을 이제 암살자로 키운 나쁜 여자입니다. 나중에 되게 호되게 당해요. 닥터한테. 이제 얘가 사일런스인데요. 사일런스는 이제 보는 순간에 이 사일런스의 존재를 자각하는데 고개를 돌리거나 또 눈을 깜빡이면 얘의 존재를 몰라요. 항상 잊고 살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에 관련된 좀 일화도 있는데 이외에도 되게 많은 적들이 많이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 한 이 정도 된 애들이 딱 되게 대표적인 인물인 것 같아서 한 이 정도만 추려봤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닥터에 대해 좀 더 설명을 하자면 네, 얘가 바로 그 타디스인데요. 제가 만든 거죠. 이제 타디스를 만든 이유는 사실 닥터에 대한 동경이 좀 많았기 때문에 처음 사실 디지털 라이팅 수업을 처음 들을 때부터 아, 타디스를 좀 만들어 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이제 기말 과제로 제대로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이제 타디스를 선정하게 됐고요. 사실 이게 public call box가 현재 이렇게 사용되진 않는데 닥터는 나름대로 자기의 상징을 한다고 이제 계속 이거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모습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되게 많은 종류의 타디스가 많아요. 그 닥터가 바뀔 때마다 바뀌는데요. 제가 선택한 타디스는 바로 이 디자인입니다. 색깔이 코발트 블루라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제 이 사진은 뭐냐면 사실 타디스 내부예요. 근데 원래 밖에서 보면 이렇게 네모나고 딱 정갈한 public call box인데 이제 타디스의 기본 개념이 안쪽이 바깥보다 훨씬 넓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안쪽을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더 넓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막 도서관도 있고 막 수영장도 있고 막 굉장히 많은 시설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고른 타디스가 이제 이 타디스였고, 이 타디스의 주인이 이제 11대 닥터인 맷 스미스가 연기를 하는데 11대 닥터의 것입니다. 보면 이렇게 항상 이걸 타고 다니죠. 색깔이 굉장히 파란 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블루 박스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타디스를, 네, 그리고 이제 타디스가 원래 타디스라는 말이 정식 명칭이 아니고 이제 줄임말이에요. 그 타디스가 명칭이 뭐냐면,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요. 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시공간을 드나들 수 있는 이제 그런 기기고요. 이 들고 있는 게 이제 닥터 무기인데, 이제 이 닥터의 무기는 녹색이에요. 원래 전 닥터는 파란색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녹색을 보고, 아, 그럼 닥터가 들어가면 제가 닥터 인형을 넣었을 때 이제 녹색 불이 나오면 하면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여기서 이제 녹색을 착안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버송과 결혼하는 장면인데요. 둘이 되게 사랑하는 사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타디스 안에 이렇게 수영장이 있어요. 아까 제가 수영장 있다 했죠. 이게 이제 최근 시즌에 보여진 건데, 이제 있어서 이제 에피소드 하나 뭐냐면, 네, 리버송이 이제 위기에 갇히게 됩니다. 이 외계인과 엮이게 되면서 이제 위기에 엮이게 되고, 여기 CIA 요원들이요. 그래서 이제 피할 곳이 없으니까 건물로 뛰어내려요. 그래서 이렇게 뛰어내리면서 이제 죽는구나 싶은데 딱 이렇게 타디스가 딱 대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점프 다이빙을 하다가 타디스로 받고, 타디스 안에 수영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이빙 하듯이 이렇게 물이 뿅 나오는, 네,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아, 그러면 리버송 교수를 하기로 했고, 리버송 교수 인형을 넣었을 때 이제 물이 나오는 효과 대신 파란 불을 넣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인해서 이제 파란 불을 사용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최종적으로 만든 이제 그 모델 형상은, 네, 바로 이겁니다. 타디스고요. 증폭 회로를 사용해서, 네, 불빛이 흰 불빛과 아이보리 불빛인데 아이보리 좀 더 부드러울 것 같아서 이 불빛을 사용했고, 점멸 회로를 사용했습니다. 이제 불을 꺼서 확인을 해보면, 네, 이 정도 밝기가 되고요. 굉장히 밝죠? 그 다음에 이제 빨간 불빛. 원래 이 타디스 윗부분에는 밝은 이런 아이보리 불빛이 나오는데, 저는 이제 빨간색 점멸 LED를 사용하면 어떨까 싶어서 이제 빨간색을 사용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증폭 회로를 사용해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했고, toggle 스위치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필요 없을 때는 이렇게 불빛이 좀 줄어들고, 또 키면 네, 이렇게 점멸 회로가 되도록 했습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인 닥터후와 제 작품에 대한 설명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회로 작동 및 결과는 다음 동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